야, 오천!
어, 미시.
미야.
오빠.
미치?
미희야?
이런 미친!
앞집 아줌마랑은 뭐 했냐니까?
나는 전혀 모르지.
모르긴 뭘 몰라.
취향 모든 것도 섹시. 그건 나이랑 상관없어. 서로의 호흡이 중요한 거지.
오빠 아직 여기 살아? 눈 좋았지? 완전 좋았지?
어제 뭐 했어?
지금 뭐 하자는 거야? 나가.
우리 집 여자들은 다 누나 같아, 누나. 씨.
진짜로 일어날지 너 모른다니까?
그래서.
그래서? 언니가 그러니까 남자가 없지? 오늘도 갖고 있으면 마음의 준비를 하라니까? 아니라니까?
임신 또 시키지 말고. 그만하라고! 나가!
삐끄덕하면 다시 좋아지는데?
우와, 진혜야, 이 자세는 조금 힘들 텐데?
저는 우리 진혜 미술학원 같은 건 안 보낼 생각입니다.
네?